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용인시 협의회가 올해 이번 처음에 꾸려진 것 같은데요.
음, 네네.
네, 회장을 맡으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은 이렇게 모두 이렇게 함께 동참해주신 다른 여러 장애인단체 회장님께 감사드리고요. 또 부족한 저를 이렇게 또 협의회 회장이라는 막중한 책임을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그동안 용인시 장애인 단체들이 좀 이렇게 연합되는 모습을 보이지 못한 점이 다소 있어서 사실은 조금 염려스러웠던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또 협의회라는 그런 것으로 모두가 한 마음으로 이렇게 모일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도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애인 단체가 10개인데요. 예, 조금 아쉽게 지금 두 단체는 아직 협의회에 이렇게 함께 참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그 단체장님들을 제가 만나서 그분들도 함께 동참할 수 있게 최대한 노력할 예정입니다.
네. 장애인 부모회도 맡고 계신다고 하셨는데요.
네, 제가 지금 제6대 회장인데요. 예, 저희가 지금 한 18년 정도 됐어요. 용인시 장애인 부모회가 발족한 지는. 그리고 원래는 저희가 이제 한국장애인 부모회라는 중앙회 그 기구가 있고요.
네.
이제 그 밑에 경기 지회가 있고, 그리고 각 시 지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회가 이제 보건복지부로부터 인가를 받은 건 30년 역사가 됐고요.
네.
저희 용인시 장애인 부모회는 이제 한 20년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들 양육하시면서 또 가장 어려웠던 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저희 둘째 아들이요. 자폐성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벌써 지금 26세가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가 장애라는 거를 알게 된 게 이제 걔가 만 2돌 됐을 때 알게 됐고요. 25년 전에 제가 처음 아이를 양육할 때는 사실은 지금하고는 환경이 많이 달라요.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어머님들은 그래도 장애 아이를 키운다라는 그런 어려움은 있겠지만 그래도 많이 주변에 교육시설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25년 전에 비하면 많이 좋아졌다라고 생각이 돼요. 저희 때는 사실 교육받을 기간이 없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스를 3번씩 갈아타면서 용인에 거주하고 있었지만 과천까지 아이를 교육시키러 다녔었어요.
근데 지금은 용인에도 뭐 특수학교도 생겼고, 그리고 여러 가지 복지관에서 프로그램도 많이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어머님들한테 그래도 나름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또 시의원도 출마하신다고 들었는데요.
네.
출마하시게 된 배경이 궁금합니다.
예. 사실은 제가 정치를 오래전부터 마음에 두고 준비해오고 그런 것은 아니었어요. 단지 주변에서 이제 권유는 있었지만 사실은 이제 그걸 완전히 제가 이렇게 마음을 먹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렸는데요. 사실 이번에 제가 출마하게 된 가장 큰 계기라고 하면 사실 그동안 장애인 당사자가 직접 정책에 참여한 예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다소 많이 있지만 시의원이나 도의원 같이 지방 정책에 직접 정책에 입안을 하고 뭐 정책 활동을 펼쳐나가는 그런 당사자로서 참여한 예가 별로 없는데요. 제가 장애인 부모 회장을 지금 4년째 하고 있고 또 그동안 여러 어머님들과 함께 활동을 하면서 느낀 것이 사실 그 장애인 당사자의 어려움을 담아내는 그런 정책들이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고요. 우리 사회적 약자인 장애인들과 또 뭐 노인, 여성, 청소년, 그리고 뭐 아동 이런 사회적 약자들을 진짜 진정 그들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정책에 많이 참여해야 이 사회가 좀 더 아름답고 또 복지사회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 한 사람이 되고자 이번 지방선거에 도전하게 됐습니다.
현장과 더불어서 지금 학문론을 겸비하고 계신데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네. 네네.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는 사회복지 분야에 대해서는 잘 몰랐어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대학교에서는 국어국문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는 사회복지를 잘 몰랐는데 이제 아이가 장애인 것을 알고 나서 엄마들하고 같이 자조 집단도 만들어서 이렇게 활동을 펼쳐나가다 보니까 우리가 경험적으로는 많이 경험을 할 수 있지만 또 이론과 그 전문적인 지식도 함께 병행을 해야 되겠다라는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40대 중반이라는 다소 늦은 나이에 사회복지대학원 석사과정에 입학을 해서요. 석사를 마치고 그리고 이제 교수님들의 권유와 또 제가 더 큰 꿈을 위해서 저 자신의 역량을 키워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박사과정에 도전하게 돼서 네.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 새로운 걸 도전하고 계신데요.
네. 네네.
네, 그 원동력은 또 어디서 나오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원래 그 저의 성향이 좀 많이 이렇게 도전 정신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창 시절부터 좀 남다르게 여러 가지 분야에 도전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학부모 회장 그 시절에도 그 저희 특수학교에 졸업여행이라든가 뭐 앨범 이런 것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왜 우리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은 유치원 졸업할 때부터 초등학교 졸업, 중학교 졸업, 고등학교 졸업 내내 졸업여행도 가고 그리고 앨범도 이렇게 만들고 하는데 장애라는 이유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렇게 못하는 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마음 맞는 어머님들하고 같이 힘을 모아서 그렇다면 제도권에서 그런 것들이 시행되지 않더라도 우리 엄마들만이라도 그 아이들에게 좀 뭔가 추억을 선물하자 이래서 졸업여행도 제주도로 같이 다녀왔고요. 그리고 졸업 앨범도 직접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졸업 선물로 나눠주기도 했고 그런 경력들이 제가 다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끊임없이 이렇게 좀 생각하고 또한 이런 것들은 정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또 우리 아이들을 키우는 어머님들을 위해서 뭔가 기쁨이 되는 일이라면 내가 한번 도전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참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벌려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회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가장 그 밑바탕이 되는 게 남편의 어떤 격려와 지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저희 아이 때문에 힘들어하는 아내한테 늘 당신 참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 당신은 정말 능력 있는 그런 사람이다. 열심히 해봐라. 막 이런 각종 격려와 지지를 많이 보내줬어요. 그래서 제가 더 이렇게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수 있었고 또 그 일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늘 저희 아이가 제 인생의 나침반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아니란 생각이 들거나 아니면 좀 더 편한 길로 가고 싶다라는 어떤 유혹을 느낄 때는 저희 아이가 또 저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늘 제가 중심을 갖고 그리고 처음 가졌던 그 마음으로 끝까지 저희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들을 위해서 제 한 몸 이렇게 좀 봉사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늘 고민하는 그런 사람으로 나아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용인시가 이제 타시보다 잘하고 있는 장애인 복지가 무엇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가장 이제 제가 대표적으로 그래도 용인시에 감사하고 있는 거는 장애인 복지관이 구별로 하나씩 있어요.
네.
그래서 처인구, 그리고 기흥구, 수지구 이렇게 장애인 복지관이 있어서 장애인들에게 많은 프로그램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리적으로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하루 이용하시는 그런 이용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각종 프로그램들을 이용하고 또 많은 혜택을 받고 있다고 그렇게 제가 이제 통계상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경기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봐도 굉장히 그런 장애인 복지관이라는 그런 인프라는 굉장히 풍부하게 구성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장애인 부모 회장으로 활동하면서 또한 이렇게 피부에 와닿았던 것은 용인시에 그 대학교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그 장애인 부모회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그런 용인대 특수체육교육과도 있고요.
네.
그리고 단국대 특수교육과, 그다음에 강남대 특수교육과, 뭐 이런 그런 교육 인프라들이 풍부해서 저희가 또 그런 대학교와 연계해서 그런 장애 자녀들의 교육이나 재활, 치료 프로그램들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용인시의 자랑이라고 한다면 삼성 반도체 같은 그런 또 든든한 후원기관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 반도체에서 또 여러 가지 지역의 어려운 분들한테 또 많은 물질적 후원과 또한 그 삼성 직원들로 구성된 봉사단이 있어요.
네.
그래서 봉사단이 또 와서 이렇게 또 봉사도 해주시고, 그래서 용인은 그런 자원들이 풍부한 게 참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도 받으셨나요?
네, 예.
어떤 걸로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25년여간에 이제 그 부모님들한테 어떤, 그러니까 그 후배 부모님들이죠. 저보다 이제 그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사실 제가 부모 교육 강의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어머님들한테 그때 그때 아이의 어떤 생애 주기에 따라서 어머님들이 어떤 어려움이 닥칠 것이며 그러한 어려움이 닥쳤을 때 어떻게 슬기롭게 극복을 해나가야 되는가, 이런 어떤 가이드들을 제가 좀 이렇게 어머님들한테 교육을 시키고 많이 그랬거든요.
아, 네.
그리고 또한 이제 자조 집단을 만들어서 그 아빠 모임도 만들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비장애 형제들 모임도 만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때는 뭐 사회복지 이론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단지 그 나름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비장애 형제들한테도 뭔가 좀 도움이 되는 일을 해보자 해서 그 비장애 형제들끼리 같이 모여서 그 안에서 서로 또 형제가 되어주게 해서 같이 뭔가를 공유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제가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의미에서 엄마들보다 더 외로운 사람들이 아빠들이에요. 아빠들은 사실 마음 놓고 어디 가서 내 아이가 장애라는 거를 밝히기도 어렵고요. 또한 그 뭔가 아픔을 공유할 그런 대상도 별로 없고, 그래서 굉장히 그 아빠들의 외로움을 제가 보게 됐어요. 그래서 저들의 그런 어려움을 어떤 식으로 좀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아빠들끼리 또 모임을 만들어줬어요. 그랬더니 그 안에서 아빠들끼리 서로 정보도 공유하고, 그리고 서로가 어떤 지지자가 되어주고, 그래서 굉장히 그 모임이 지금 현재 한 16년 차 진행되고 있는데요. 예, 아주 좋은 결과로서 이렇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뭐 나름 공적이라고 하면 좀 부끄럽지만 그런 것들을 좀 인정해 주셔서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타게 됐습니다. 네.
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독자 여러분, 이번 6.4 지방선거에 시의원 예비 후보로 출마한 유향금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화면으로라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어렵게 정치에 도전하게 된 계기는요, 사회적 약자인 우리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들의 대변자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고자 이렇게 도전하게 됐습니다. 저희 장애인들이 아직까지 이 세상을 살아가기엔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어떤 그런 편견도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것으로 제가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에 장애인에 대한 어떤 인식 개선뿐만 아니라 정말 장애인들한테 필요한 서비스가 무엇인가, 정말 효율적인 복지 정책을 위해서 제가 그동안 배워온 어떤 전문적 지식과 그리고 25년 아이를 키워오면서 현장에서 느꼈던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과 그리고 아픔을 정말 정책에 담아내고자 이렇게 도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정말 많은 응원 보내주시고요. 제가 나중에 의원이 돼서라도 여러분들을 잊지 않고 늘 초심 지키면서 정책 활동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늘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